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사장님들 2026년 새해가 밝았습니다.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저희가 보내드린 세무 캘린더 잘 받으셨죠? 이번 달력에는 우리 대표님들 매출 팡팡 터지시라고 제가 기운을 듬뿍 담은 그림 13점이 들어가 있습니다. 확인해 보셨죠? 자, 그 달력 1월을 한번 봐주시겠어요? 사업자분들에게 가장 중요한 1월 부가세가 있는 달입니다. 종이 세금 계산서라든지 수출 수입 면장 이런 신고 자료를 13일까지 저희에게 꼭 보내주셔야 하세요. 저희가 빠르게 계산해서 납부세액을 알려드릴 수가 있습니다. 부가세 절세의 핵심은 매입증빙이라는 거 잊지 마세요. 저희 청아 고유의 스케줄이죠. 반기결산과 1년 총결산 스케줄이 담겨져 있습니다. 책상 위에 잘 보이게 두시고 이 일정대로만 쭉 따라오신다면 절세는 저절로 따라오게 될 거예요. 2026년도에도 대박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청아세무회계 대표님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감사합니다.